제십구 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의 장막을 베푸셨도다. 해는 그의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그의 길을 달리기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 하늘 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하며 그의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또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과에서 벗어나겠나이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칠월 이십구일 목요일 묵상을 위한 기도 시편 십구 편입니다. 우리가 아침마다 묵상을 하는 것이 단순히 내 시야에서 말씀을 보고 은혜를 얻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 하늘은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나타냅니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전하여 온 땅에 하나님의 말씀이 통하고 태양은 밤낮으로 달리며 말씀의 열기를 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송이꿀보다 달았던 경험을 한 적이 있으십니까? 저는 고등학교 삼 학년 때 대학 입시를 준비하면서 점심시간마다 성경을 한 장씩 읽었는데 그날 그날 읽은 말씀들이 그날의 저의 상황과 맞아떨어지면서 하나님이 성경으로 말씀하시는 것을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말씀이 참 달았습니다. 정말 달았습니다. 당장의 내일은 어떤 말씀일지 궁금하여 미리 읽은 적도 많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말씀이 정결하고 영원하며 진실하고 의롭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는 정결하면서 영원하고 진실하면서 의로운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말씀으로 경고를 받고 말씀대로 사는 것이 우리의 상급이라 다윗은 말합니다. 이 땅에서 과연 무엇으로 상급을 얻겠습니까? 헌금과 봉사입니까? 기도와 구제일까요? 말씀으로 내 마음이 찔리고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치는 것이 우리의 상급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묵상이 잘 안 될 때 시편 십구 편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은 완전하여 내 영혼을 소성시키고, 말씀은 확실하여 나를 지혜롭게 하며, 말씀은 정직하여 내 마음을 기쁘게 하고, 말씀은 순결하여 내 눈을 밝게 비춥니다. 우리가 날마다 묵상하는 것을 하늘과 궁창이 알고 온 땅이 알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우리의 반석이시고 구속자이신 하나님께서 우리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을 날마다 열납하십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말씀 묵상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하늘과 온 땅이 그 말씀 묵상을 들으며 말씀 묵상 때문에 흔들리지 않는 인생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말씀을 듣고 생각합니다. 시편을 묵상할 때마다 다윗이 하나님께 얼마나 솔직하고 하나님을 얼마나 많이 아는지 부럽기만 합니다. 그러나 나도 하나님을 부릅니다. 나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사랑으로 기다립니다. 하나님, 이 시간 다윗의 하나님에서 나의 하나님으로 내 삶 가운데 역사하여 주옵소서. 일하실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 외에는 해결할 분이 없습니다. 내가 묵상할 때 나를 흔들지 말아주시고 오히려 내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 내 육체까지 안전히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